자, 반갑습니다. 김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룸네트워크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룸네트워크가 상장 폐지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많은 분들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나 상장 폐지가 되어도 우리는 지갑 이동을 통해 이 업비트가 아닌 타거래소로 옮겨서 거래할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숫자 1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하는 방법이 정리된 자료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트 한번 보면 유의 종목 지정된 이후 거래량 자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상장 폐지 전에 뭐가 나오죠? 바로 상폐빔이 나오죠. 그러나 이 상폐빔 하나만 노리고 아무 타점에 진입했다간 막대한 손실로 마무리하는 경우를 허다하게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량 매도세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기다렸다가 이 매도 물량이 줄어드는 시점에 진입을 해서 상단 매물을 털기 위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시점에 그때부터 상폐빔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매수세가 끊길 때 정확하게 우리는 매도를 해야겠죠. 이때가 기회라는 겁니다. 자, 이때 매도하지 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다들 루나코인 들어보셨죠? 이 코인이 상폐빔 쏜 이후에 일주일 만에 99% 하락하게 된 만큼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급이 들어오고 나가는 타점의 기준을 잡아놓은 게 제 거래량 화면 한번 보시면 이 세 개의 선들을 설정해 놨죠. 거래량 막대가 이 선들을 모두 돌파하는 시점이 저는 상승시키기 위한 돈이 들어왔다고 기준을 잡아놨어요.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시점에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상단은 제 개인 번호죠. 010-3969-8354 이 번호로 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특히나 지금 시장에 거래대금도 안 들어오고 있는데 분명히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있단 말이죠. 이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돈이 들어오는 종목에 단기로 잡아서 5에서 10% 수익 보면서 제가 현금 확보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저와 같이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룸 옆에 숫자 1이라고도 같이 하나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 대응해드리고 있냐면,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대량으로 문자를 전송하기 위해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제 이름까지 써져 있습니다. 실제 사이트라는 거 인증되실 거예요. 그럼 문자 내용 한번 보면은 제가 종목명 바운스 토큰, 매수가, 목표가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리가 왜 이 종목을 잡는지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송일 2월 9일 잘 기억하시고요. 발신번호 또한 상단의 개인 번호와 동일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316분께 전송을 해드렸고요. 자, 성공도 316분께 전송이 잘 됐습니다. 그럼 업비트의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게 되면은 장기간 동안 횡보를 거친 이후에 가격 상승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고 나서 물량을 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 하락 추세에 전환되면서 바닥을 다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2월 9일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날이 2월 9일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시작했죠.
이때 가격이 15,000원 이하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후 3월 들어서 조금 시장이 불안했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가 세팅해놨던 4만원 목표가까지 뚫어주면서 여유있게 매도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특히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코인이 상승하려면 거래량, 즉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하락 구간에서도 잠깐의 반등이 아닌 기준선을 돌파해줘야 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이런 신호가 오게 된다고 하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매수하자고 또는 제가 자주 찍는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엔 우리가 이렇게 확실한 기준점을 찾고 정확한 매수 포인트에 진입을 해야지만 손실볼 걱정 없이 안전하게 수익 구간 챙겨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하락장에서 그나마 수익 좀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물려있는 종목 대응 문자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번호죠. 010-3969-8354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 한 통에 10원에서 20원 사이 들어가요. 근데 무료로 제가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운스 토큰 수익 마무리 지었으면서 새로운 코인까지 발굴을 해놨습니다. 장담코 말씀드리는데 이번에 발굴한 코인 정말 기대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잡는 동안 아무런 대응 없이 들고만 있게 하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누굽니까? 이 코인 커뮤니티에 6년간 열혈활동가로 지내면서 관계자들에게 직접 입수한 미공개 자료들 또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문자 보내셨다고 해서 개인정보 유출, 리딩방 입장해라 이런 거 일절 없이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번 문자 한 통으로 인해서 내 보유자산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저는 김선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